자, 이번 주에는 태연의 개미허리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그 첫 번째 동작으로 바닥에 엎드린 상태에서 다리를 들어주는 동작입니다. 이 동작은 저번 주에 등 운동을 할 때 상체를 들어준 동작과 반대로 다리를 편하게 올려주면 되겠습니다. 자, 다리 한번 올려볼게요. 쭉. 이때 주의할 사항은 무릎을 최대한 안쪽으로 붙이고 발 안쪽을 붙이고 있다는 거. 천천히 올려서 허리 쪽에다 힘을 느끼면서 동작을 반복하겠습니다. 올라와서 정지. 5초 동안 버틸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내려놓고. 자, 이렇게 10번만 반복하시면 태연의 개미허리 문제없겠죠? 자, 이번 동작도 매트에서 진행해 볼 건데요. 이렇게 엎드린 자세를 취한 상태로 한쪽 팔과 반대쪽 다리를 교차해서 일직선으로 쭉 뻗어주는 동작입니다. 자, 내리고, 좋아요. 반대쪽. 자, 이때 허리에 힘을 꽉 주셔서 중심도 같이 잡아줘야 된다는 거. 다시 내리고, 반대쪽 올리고, 정지, 허리에 힘주고, 천천히 내리고. 이렇게 하면 허리에 자극을 많이 줘서 개미허리를 만드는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자, 이번 동작은 방금 전에 매트에서 한 동작을 일어나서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마찬가지로 룩은 먹어도 좋지만 이렇게 운동 중에 소품으로도 쓸 수 있다는 거. 자, 한번 해볼게요. 룩을 잡은 상태에서 양팔을 앞으로 뻗고 한쪽 다리를 뒤로 천천히 들어주겠습니다. 중심을 잡고 손끝부터 발끝까지 일직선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 허리와 힙과 다리 뒤쪽이 쭉 늘어나면서 예쁜 허리 라인을 만들 수 있어요. 그렇지. 반대쪽 쭉. 이렇게 막 떨리는 거 보이시죠? 예, 운동이 많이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중심 잡고 다시 올라와서 정지. 이렇게 엎드려서 일어나서 허리 운동을 하게 되면 태연의 개미허리보다 더 얇은 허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태연의 개미허리 만들기 운동을 배워보았습니다. 자, 룩과 함께 꾸준히 운동해 주시면 태연의 개미허리 만들기 어렵지 않아요. 자, 하루에 한 번 소녀시대 아트 룩과 함께 하세요.